자, 여러분
지었던 거 아니야, 단어?
절대 아니야.
지금 내가 설명하는 거 잘 들어요. 교점 구하는 거.
미치겠네, 이 사람.
교점 구하기.
너무 슬펐어.
교점 구하는 방법 지금 알려주는 거야. 어?
네.
교점 구하는 방법 알려주는 거야. 자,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x 빼기 일은 삼의 y equal 이분의 z 빼기 일은 항상 어떻게 놓냐? 교점 구할 때 는 k라고 일단 놓으세요. 이렇게 무조건. 자, 그러면 x는 얼마니? k 더하기 일이지.
네.
얘도 k. 그지? 석영아 보고 있니? y는?
삼 케이.
y는 얼마야? 삼 케이라고 쓸 수 있지. z는? 요게 여기 k니까 이 케이 더하기 일이지.
이 케이 플러스.
그래서 그 교점, 이게 교점이에요. 교점. 교점 h는 k 더하기 일, 삼 케이, 이 케이 더하기 일이지. 그렇지? 얘가 교점이라며. 교점이면 이 위에도 있겠지. 그지? 그러면 얘는 어, 엘원, 어?
지금 문제 푸 푸는 거예요?
어, 피원, 피투. 얘는 교점 h는 에이치케이 더하기 일, 삼 케이, 이 케이 더하기 일은 교점이므로 이므로 피투 위의 점이기도 하죠.
왜요?
어? 아니 교점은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.
저거만 구한 거 아니에요?
어?
피 원만 구한 거 아니에요?
아, 그러니까 피원 위의 점 H, 이게 지금 P, 피원 위의 점을 구하는 방법이 이거예요. 이렇게 K라고 놓고 푸는 거야. 그리고 나서 근데 요 H라는 점은요, 피원이라는 녀석 위에도 있지만 피투라는 위에, 만약에 피원 위에만 있는 점이다 그러면 피투 위에는 없겠지. 그럼 교점이 안 돼, 얘가. 교점이 되려면 이 위에도 있어야 되고 이 위에도 있어야 돼. 교점이 되는 것이니까. 그래서 피투 위의 점이기도 하죠. 그래야만 A 교점이 될 수 있지. 이 녀석 이 녀석의 교점이 될 수 있는 거지. 만약에 어느 한쪽에만 있어, H가 이렇게. 어, 그럼 교점이 안 돼. 얘는 안 지나니까 여기에. 그치? 교점이 되려면 어때? 두 직선 다 위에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위의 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? 대입하면 되지. 대입하면 성립해요. 그지? 대입하면 성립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분의 x 빼기 이는 y 빼기 삼은 사분의 z 빼기 삼 이렇게 있지. 여기다가 k 플러스 일, 삼 케이 이렇게 이 케이 더하기 이를 집어넣어서 이렇게. 알겠죠? 그럼 얘네 둘이 똑같지? 자, 이분의 k 플러스 일 빼기 이는 삼 케이 빼기 삼, 양변이 삼 곱하면 이 곱하면 k 마이너스 일은 육 케이 빼기 육, 오 케이는 오.
K는 얼마? 일 이렇게 됐지. 따라서 H 점, 점 H는 얼마야? K 더하기 일, 삼 케이, 이 케이 더하기 일인데 얘가 일이 됐으니까 교점 H는 이, 삼, 삼 이렇게 교점을 구해줍니다. 알겠죠? 응. 자, 평면과 직선의 교점도 구해줄까요?
아니요.
아니요. 하지 마요.
아니, 삼 분이면 해.
하지 마요. 하지 마요.
선생님 육 분이에요.
얘들아, 삼 분이면 한다니까.
하지 마요.
아, 진짜.
오십칠 분이야 이제.
끊을게요.